2021 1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27번 문제입니다. 27번 문제는 서술형 문제입니다. 지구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자연현상에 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흐르는 강물. 이건 뭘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됐죠? 그러면서 땅을 깎죠. 침식. 침식. 그죠? 뭐 지표의 평탄화 작용 이런 말 쓰고요. 이 현상을 지구 시스템의 하위 권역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설명하고, 자, 물이 땅을 깎네. 수권, 직권 상호작용. 됐죠? 그때 에너지 흐름. 자, 뭐가? 위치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뀐다. 됐죠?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되겠죠? 바로 2번 갑니다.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 현상을, 됐죠? 지구 시스템의 하위 권역에서 상호작용 설명하래. 광합성, 기권의 CO2가, 됐죠? 얼로 생물권으로 오는 거죠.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물질의 이동, 기권의 이산화탄소가, 물질은요, 생물권의 포도당 C6H12O6로 이렇게 바뀌는 거지. 될까? 되겠죠? 2021 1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27번 문제였습니다.